签证签证签证 비자. 墙墙墙 담장, 벽, 울타리. 敲敲敲 치다, 두드리다, 때리다. 桥桥桥 다리, 교량. 巧克力巧克力巧克力 초콜릿. 亲戚亲戚亲戚 친척. 轻轻轻 무게가 가볍다. 轻松轻松轻松 수월하다, 가볍다, 부담이 없다, 긴장을 풀다, 느슨하게 하다. 情况情况情况 상황, 정황, 형편. 请假请假请假 휴가를 신청하다. 请客请客请客 접대하다, 초대하다, 한턱 내다. 穷穷穷 빈곤하다, 가난하다. 区别区别区别 구별, 차이, 구별하다, 식별하다. 取取取 가지다, 취하다, 찾다. 全部全部全部 전부, 전체, 모두.